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어떤 덱을 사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플라튼이 약간 좀 바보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덱을 써야 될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다들 아시겠지만 민펫이기 때문에 민펫 기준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민펫 유저라면은 당연스럽게도 카르마 직사를 빼놓을 수가 없죠. 카르마 직사를 쓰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카르마 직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펫으로 썼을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플라튼 덱한테 질 수가 있어요. 이게 플라튼 덱이 원래 좀 직사를 나름 잘 잡는 덱이거든요. 물론 플라튼 덱이 이제 직사를 못 잡는 경우는 이제 단단한 이제 그 말씀드렸던 루펫이라든지 이제 제브펫 같은 경우에는 잡을 수는 없는데, 이 민펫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제 플라튼 공대한테 잡혀 먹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민펫으로 내가 카르마 직사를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석이 조금 받쳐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제 매즈덱을, 그러니까 그 민펫으로 카르마 직사를 사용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같은 경우 우선 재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재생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것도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제 <laughs> 맞는 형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이제 피격시 모든 아군에 이제 보호막 생성해주고 이제 해로운 효과가 이제 해제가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저번에 이제 요걸 먹었습니다. 성역. 제가 이제 그 플라튼 나오기 전에 승률이 갑자기 되게 많이 좋아졌었어요. 그러니까 카르마 직사를 쓰는데 승률이 갑자기 막 좋아져가지고 막 쭉쭉쭉 올라갔었는데, 그 이유가 성역을 먹고 점수가 되게 많이 올라갔었는데, 성역이 또 감사하게도 지원형이라서 이 지원형은 거의 필수로 들어가죠. 클래미스가 필수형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그 클래미스한테 맞게 되면은 30초 확률로 3초 동안은 행동 불가 상태와 모든 피해에 대해서 면역이 돼요. 그러니까 무적이 되기 때문에 이 성역이 정말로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플라튼 그 공덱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없으실 경우에는 사용하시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 민펫으로 이제 사용하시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민펫으로 카르마 직사 쓰면 되게 좀 좋은 점이 뭐냐면은 단단한 루펫 있잖아요. 루펫 되게 잘 잡아요. <laughs> 왜냐면 이제 그 로직상으로 보면은 루펫 같은 경우에는 장신구 자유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특히나 이제 무기력을 넣어야 되는데 민펫은 그 무기력 안 넣어도 되다 보니까 그 루펫 직사는 또 되게 잘 잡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상성상 맞물리기는 해요. 재미있게도. 근데 이제 원래 플라튼 공대한테 좀 지는 편인데 저렇게 좀 보석이 받쳐주실 경우에는 카르마 직사 쓰면 되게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내가 돌려봤는데 난 플라튼 공덱을 되게 많이 만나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덱 쓰시면 됩니다. 요 덱 쓰시면은 플라튼 공덱 무조건 잡아요. 물론 이것보다 더 좋은 덱이 이제 스파이크 대신에 잘 아시는 이제, 스파이크래, 여기 테오 대신에 스파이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앨리스 대신에 카린이 들어간 덱이 사실 더 좋기는 해요. 그 덱이 더 좋은데 민펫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녹아버립니다. 이게 이제 민펫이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laughs> 약간 이게 중간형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제카덱이라고 해서 무조건 공덱을 또 잘 잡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도 스파이크랑 카린을 넣고 싶은데 그럴 경우에는 또 녹아버릴 수가 있어서 저는 요 덱을 사용하는데 요 덱 사용하시게 되면은 플러튼 공덱은 무조건 잘 잡으실 수가 있어요. 문제는 카르마 직사를 절대로 잡으실 수가 없습니다. 카르마 직사 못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동덱 만났을 경우에는 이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펫의 스킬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내가 돌려봤는데 막 공덱이라든지 플라튼 공덱이 되게 많이 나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덱을 이제 굴려주시면 좋은 거고, 사실 근데 날먹덱은 이게 날먹덱이긴 해요. 이게 그러니까 공덱도 잡을 수가 있고 방덱도 잡을 수가 있고, 그리고 직사덱 싸움은 사실 어떻게 보면 크리스의 이제 운빨 싸움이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그 보석 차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날먹덱이긴 가장 날먹덱이긴 한데 이게 이제 여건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덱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요 덱 말고 내가 돌려봤는데 제카덱이 되게 많이 나온다, 직사덱도 뭐 많이 없고 그리고 뭐 공덱은 좀 적당하게 있는 것 같은데 제카덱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요 델론지 덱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오 델론지 덱이 제카덱을 워낙에 잘 잡기 때문에 그 제카덱을 좀 카운터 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덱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덱 정도를 조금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 2주 전에는 항상 그랬었거든요. 직사가 메인이고 요걸로 항상 사용을 하다가 돌렸는데 좀 공덱이 많이 나온다 싶으면은 제카덱으로 바꿨었고요. 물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플라튼이 없었기 때문에 테오 대신에 이제 스파이크를 넣긴 했는데, 지금은 스파이크 넣으면은 플라튼 공덱 그냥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테오를 넣었는데 테오가 확실히 조금 뭐 장막이라든지 이런 좀 변수들이 있어서 잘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서 이제 구성을 진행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돌려봤는데 이거 제카덱이 좀 많네 싶으면은 요 덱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덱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한다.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민펫이기 때문에 민펫 기준을 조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민펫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조금 달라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앞서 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뭐 제부펫을 사용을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그냥 스파이크 카린 넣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스파이크 카린 넣게 되면 직사도 잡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공덱도 잡을 수가 있고, 방덱 대 방덱 싸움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패싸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다만 그 이제 그 스파이크가 들어간 이제 제카덱 같은 경우에 요 덱은 또 이제 잡을 수는 없죠. 델론즈 덱에서 그 덱을 또 사용하실 때는 이제 델론즈 덱이 있냐 없냐를 조금 확인해 주시고 진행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은 다시 이제 2주 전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서로 맞물립니다. 상성이 이제 딱 어떤 덱, 특정 덱으로 해서 무조건 뭐 다 이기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본인의 티어에 어떤 덱이 많이 나온지를 좀 분석을 하셔가지고 덱을 좀 바꿔서 이제 진행을 해주셔야지 조금은 수월하게 결투장을 돌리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와중에 뭐 항상 계속 말씀드리지만 날먹 덱은 카르마 직사가 가장 <laughs> 날먹이긴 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근데 이 또 카르마 직사가 그 상위권 분들은 플라튼 공덱도 쓰지만 그 예전에 이제 플라튼 공덱 나오기 전에 사용을 했던 포디나 또 공덱이 이 덱을 또 되게 잘 잡아요. 그래서 공덱분들은 카르마 직사기 많이 보이시면은 뭐 플라튼 공덱도 나쁘진 않지만 그 포디나 공덱을 사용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다시 또 메타가 변경이 되어서 어떤 덱을 사용해야 될지 좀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봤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